돌고 들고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쉽게 연습해 주시면 빨리 몸에 익혀지실 거예요. 자, 일단 드라이버가 이렇게 맞기 시작하면 좀 재밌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내리는 동작에 집중해서 보여드리면, 자, 돌고 그렇죠? 어떻게? 아래로 그냥 내리고 공을 이렇게 맞춰보세요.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방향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집중하셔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의 팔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지. 왜냐면 기존 동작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치시거나 아니면 과도한 인아웃 궤도를 만드시려고 분명 이렇게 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거 많죠. 저도 그랬고.
네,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게 이렇게 돼버리면 제 팔, 오른쪽 팔꿈치가 어디에 붙죠? 옆구리가 아니라 거의 뒤쪽에 붙게 돼요.
궁뎅이 쪽에 붙네.
그쵸? 그러면 왼쪽 어깨가 당연히 올라가게 돼요.
아, 맞아.
그러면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은 뒷땅, 탑핑.
탑핑.
그래서 이 부분들 때문에 분명 겁나셔서 내리지를 못하실 거예요. 그럴 땐 겁먹지 마시고 몸을 정말 사용하지 않는 느낌으로 정말 팔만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어, 그럼 아이언도 같이 한번 잠깐 보여줄래요? 느낌이? 같은 것 같은데, 그죠?
어, 이거 우리 송영의 블랙 나이프인가요?
그쵸? 약간, 약간 그 암살자 같은 느낌.
블랙 에디션.
딱 까만색으로 딱 만들었죠?
아, 자, 아이언도 마찬가지죠. 돌고 들었어요. 그러면 내리고입니다.
내리고. 아, 느낌이 같죠?
느낌은 같죠?
아,
클럽의 길이가 달라서 여러분들께서 느끼시기에는 야, 스윙이 다른데? 라고 느끼실 뿐
이 느낌으로 똑같이 치라 이거죠?
똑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돌고 드는 것까지는 동일하고요. 여기서 내려보는 거예요. 망치질과 비슷한데요. 하나, 둘, 셋에 스윙을 하셔도 되고요. 이 리듬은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리듬으로 하시면 돼요. 뭐 세 번이 편하시면 세 번, 두 번이 편하시면 두 번. 단 중요한 건 이 횟수를 점점 줄여주시는 거예요.
음,
가령 처음에 하나, 둘, 셋에 하셨다면 횟수를 점점 줄이시는 거예요.
두 번 해보고,
왜냐면 그래야 연결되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시겠지만 그냥 구분 동작 하시다가 연결하시려고 하면 진짜 안 이어져요.
어색해지죠.
엄청 어색합니다. 그래서 그런 연습도 대비하시면 좋으니까 보여드리면 저는 셋에 갑니다. 돌고 들고 하나, 둘, 셋. 보여드리면 저는 셋에 갑니다. 돌고 들고 하나, 둘, 셋.
수영 뒤에서 보시기에 약간 아이언 치는 느낌 안 나나요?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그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 거리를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지만 돌고 들고, 여기서 절대 스타트를 기존처럼 뭔가 몸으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팔만 하나, 둘, 셋, 팔만 하나, 둘, 셋.
그런 느낌으로.
네, 정말 이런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를요, 정말 천천히 한, 저는 한 이 주 정도는 했으면 좋겠어요.
이 주요? 너무 좋죠.
그러면 그래야 몸에 배는 것 같아요.
습관으로 형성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해보고 느낀 거는 아이언이지만 이 주 동안 구분 동작을 했잖아요.
네. 네.
누가 뭐라고 하든 그냥 했거든요, 저는.
감사하죠.
그냥 하니까 나중에는 우리가 이어서 해야지라고 생각 안 해도 그 동작이 나오더라고요.
본능적으로 배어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이언 연습하시는 분들도 꼭 이 주 동안은 구분 동작으로 그냥, 그냥 누가 뭐라 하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주 후에 그냥 쳐보세요. 그럼 기가 막히게 맞아요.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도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은데 사실 힘들죠.
네,
왜냐면 주위에서 네,
말들이 많고 또 아니 뭐 하는 거야, 너무 뒤로 갔다 이런 말 되게 많이, 저는 저한테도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런 말을. 너무 뒤로 가는 거 아니야? 저 다 무시하고 그냥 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이어서 하면 그렇게 뒤로 안 가요. 백스윙 자체가 되게 괜찮게 나와요.
어, 생각보다 가지 않습니다. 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느낌과 현실은 너무 정반대예요.
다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잘 치고 싶으신 그런 의지가 있으시다면 주위의 시선을 너무 아랑곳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연습법만 잘 지켜주시면 여러분들의 실력은 네, 내 거 되기 전까지는 사실은 연습에 집중하시는 게 좋고, 천천히 갈게요.
그쵸? 자기가 해야 될 것만.
돌고 들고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쉽게 연습해 주시면 빨리 몸에 익혀지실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대로 연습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자세한 연습 방법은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같이 따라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게끔 준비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번 나와서 한번 쳐보실까요?
저요.
두꺼비의 복 받아서.
지금 본 걸 딱 듣고서, 아, <laughs> 진짜 이게 낮 열두 시는 조금 힘들어.
네.
<laughs> 아, 아이고, 허리야.
두꺼비 저려도 됩니까?
돌고. 아, 제가 이거를 촬영하기 전 두 번 얘기 듣고 따라해봤는데 돌고래로 드라이버는 처음 해봤거든요.
네.
뭐 이거 신기하더라고요. 돌고, 들고, 내리고.
네. 겁내지 마시고.
이때 손 똑같이 다 펴지면 안 되고 약간 텐션 느껴지게.
이게 개개인마다 다르실 텐데 텐션을 느끼셔도 되시고요.
네.
적어도 손목이 완전 이렇게 풀리지 않는, 즉 캐스팅되지 않는 선에서만 내려주시면 좋아요.
이 정도는 괜찮고, 요거는 안 되는 거죠.
네. 그거는 정말, 네, 정말 위험해요.
낚시 진짜 캐스팅, 완전 낚시 캐스팅처럼 하는 건 안 되고, 요 정도만 이렇게.
네.
어, 이것도 많이 하니까 어깨 저리네요.
운동입니다.
돌고 들고.
음. 이게 아니 맞는다니까. 난 이게 진짜 신기했어요. 여러분 이거 해보시면요 진짜 신기해. 저 관성 모먼트 한번 해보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저거 이거 관성 모먼트 있으면 똑바로 나가는데.
리믹스가 좋아요. 음, 똑바로 잘 가는 거.
돌고 들 이거 진짜 해보시면요, 아니 왜 맞지? 내가 그렇게 두 시간 동안 제 어저께 세 시간을 연습했어요.
네.
느낌이 안 와서 계속 여기만 와서 계속 계속 돌아가고 계속 돌아가고 엄청 돌아다녀 얘. 엄청 바빠요. 근데 오늘 듣고 해보니까 나 또 맞더라고 이게.
우리 송영보다는 안 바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들고 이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왜 맞지?
다음 시간에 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지만 몸이 가야 되는 길이랑 팔이 가야 되는 길, 그리고 헤드가 가야 되는 길이 있어요. 근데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셨던 백스윙은 그게 약간 통합돼 있어요.
어,
음, 혹은 완전 분리가 돼 있거나.
완전 분리되어 있거나.
복잡하죠. 돌고래 아시겠지만 간단하죠. 네.
간단하죠.
네.
간단하게 지금 대충 톡 쳤는데 백구십 나갔어.
네. 그러면 간단하면 어떤 게 좋아지냐? 그냥 스윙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칭찬 안 해줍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신기하다.
바운스를 느끼셨네요.
백구십이 나갔네? 이렇게 쳐도 백구십이면 그냥 이거만 해도 되는데?
음.
와, 뭐지? 이거 왜 맞지? 참 신기하다. 방향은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 이거 정말 한번 해보세요.
네. 해보셔야죠.
이게 아이언 아직도 안 해보신 우리 몽구 패밀리들 있다면 아이언도 돌고래 꼭 해보시고요. 난 드라이버도 될지 몰랐어.
되죠. 스윙은 똑같아야 되니까.
그냥 믿고 그냥 돌고 들고 내리고만 해보세요.
네.
아무것도 안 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하시는 연습은 사실 돌고래를 보셨던 분들이 아시겠지만 내리고는 어떤 동작이죠, 송영?
내리고요.
팔과 몸을 분리하는 동작이죠. 분리를 하셔야 되는 연습 동작이기 때문에 거리, 방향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내리는 거에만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 제가 같이 따라하면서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이렇게 공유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몽골프 송영 피스.
몽구매직 현이 피스!
약간 드라이버니까 뭐 했습니까?
잊은 거 없습니까? 왜 새로 만든 거 안 하시죠?
아하! 또 이런 거 해줘야 되거든, 드라이버니까.
So fresh, so new. It's all for you. Keep your ear to the ground. It's the best show in town.
Best show in town. Freedom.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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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Freedom.